자, 우측으로 핸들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다시 좌측으로, 좌측 깜빡이, 브레이크, 우측 확인, 좌측 확인. 오는 차량 없으면 악셀 밟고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좌측 깜빡이, 우측 확인하고 우측 괜찮죠? 좌측 괜찮아요. 복원력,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갑니다. 자, 미리 좌측 깜빡이 켜주고 후방 확인, 악셀 밟으면서 한 칸 더. 자, 왼쪽 고가차도로 빠질 거예요. 일 차로만 고가차도, 이 차로는 지하차도, 삼 차로는 우측으로 빠지는 길입니다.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왼쪽 고가차도 두 개 차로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셔도 돼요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
자, 전방 신호 지금부터 확인하셔야지 되는 거예요. 신호 여러 번 확인. 앞에 차량 불법 유턴이죠? 제 신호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금빛수로 일교 사거리에서 장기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자, 우측에 나오려는 차. 자, 이렇게 이 차로로 한 방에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. 이래서 나오는 차도 신경 쓰고 계셔야지 돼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자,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. 화물차 지난 다음에 포켓차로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앞에 차처럼 저렇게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. 크게 사고 날 수 있어요. 자, 우회전하면서 좌측에서 오는 차량들 신경 쓰고, 이 검은 차 신경 쓰고, 저 우측으로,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자, 좌측으로 차로 변경, 신호 여러 번 확인, 브레이크 살짝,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. 화물차 신경 쓰고, 아까 제 차량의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였어요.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저는 두 번째 차로로 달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전방 우측에 비보호 우회전하는 차량이 제 차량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삼 차로인 맨 끝 차로로 우회전을 한 게 아니라 이 차로로 한 방에 들어와 버렸어요. 그래서 제가 미리 확인을 하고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. 근데 내가 직진 신호라고 앞만 보고 쭉 달리다 보면 저런 부분에서 정말 상당히 놀랄 수가 있습니다. 놀래서 핸들을 돌릴 수도 있고요. 급브레이크를 밟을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골목길에서 나오는 차량까지 한 번은 슬쩍 바라봐 주시는 게 안전운전에 도움이 됩니다.